여보세요? 응, 민지야, 나 오늘 생일이야. 응. 응? 이 주문 뭐지? 어? 앞에 택배 같은 게 왔네? 이게 뭐지? 어? 이거 선물인가 보다. 오, 미니 마스크팩. 이건 나중에 써야지. 아니다, 지금 쓸래. 소재인 것 같은데. 촉촉하다. 오, 촉촉해진 느낌. 오, 느낌 짱 좋은데. 오, 시원해. 얼굴에도 해야지. 이거 실제로 근데 너무 좋다. 이것들은 저기다 놓고. 이건 그냥 솜이네. 예쁘게 디자인하고 싶었나 보다. 오, 멋진, 멋진 립스틱. 근데 쓰던 거네. 색은 이렇게 나오군. 여기 찧었나 보다. 면봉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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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바르면 되겠다. 실제로 진짜 바름. 물티슈가 어딨지? 반으로 접어서 응? 이건 그냥 하트네. 오, 예쁜 별이다. 나 이거 별 갖고 싶었는데. 어? 이건 뭐지? 알, 사랑해? 이건 뭐지? 응, 응. 수아에게, 수아야 생일 축하해. 민지가 좋은 편지네. 이건 뭐지? 어, 간식이네. 살짝 으깨졌다. 에, 이거 진짜 안 나와. 맛있다. 이렇게 해서 밑에서 보면 짠. 민지 최고다.